안녕하세요. 장기봉의 산속생활. 오늘은 아궁이 숯불구이.
자, 소금, 소금.
예? 소금 뿌려야 돼?
응?
소금 뿌리게?
응, 소금 뿌려야지. 안 뿌리면 되겠어.
예? 어, 잘 익는다.
아따. 누구한테 보여주는 거야?
아니요. 보여주는 게 유튜브 올리려고 찍는 거야.
유튜브?
예.
누구한테?
유튜브가 뭐 누구한테야? 그게 내 채널이야, 내 채널.
아, 요- 오늘은 이렇게 삼겹살을 구워 먹고 있다.
그렇지.
이것도
아니, 여- 여기다 보면은, 여기다 보면 연기가 나니까 난리가 나, 여기가.
음,
근데 여기다 이렇게 다 빨아들이잖아. 초벌을 저기서 하면은 아주 좋아.
음, 음.
여기 연기가 하나도 안 차니까. 어, 기가 막히다.